안녕하세요. 수학쌤 문진옥입니다. 오늘은 2단원의 23차시고요. 2차 방정식 풀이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인수분해 이용하는 방법 연습해 볼게요. 2차 방정식 풀이에서 인수분해를 이용하려면 일단 2차 방정식을 는 0의 모양새로 만들어 주어야만 합니다. 나머지를 다 한쪽 변으로 이동시키란 얘기, 이항시키란 얘기고요. 한쪽에는 그러면 2차식이 나오겠죠. 두 번째는 그 2차식을 인수분해를 해줍니다. 즉 덩어리 덩어리 곱한 게 0 이런 형태로. 그렇다면 여기는 뭐 x 빼기 a, x 빼기 b 뭐 앞에 숫자가 나올 수도 있고요. 이런 형태로 나올 겁니다. 자, 그러면 해는 이렇게 읽을 수 있습니다. 얘가 0이거나 또는 얘가 0이다. 얘가 0이려면 x는 a이거나 또는 얘가 0이려면 x는 뭐다? B다. 예시 문제 풀기 전에 요 녀석의 의미를 좀 살펴보고 갈게요. 자, 요거는 A와 B를 뭐 했다? 곱해서 0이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둘 중에 적어도 하나는 0인 거죠. 자, 둘 중 적어도 하나가 0이다라는 말의 의미는 A가 0이고 B가 0이 아닐 수도 있고요. 아니면 A가 0이 아니면 B는 반드시 0이어야 되는 거죠. 아니면 둘 다 0일 수도 있습니다. 둘 다 0일 수도 있습니다. 가능한 경우라면. 자, 이 세 가지 중에 하나가 성립한다라는 의미이고요. 자, 요 세 가지를 얘기할 때 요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얘가 곱한 게 0이면 A가 0이거나 또는 B가 0이다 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즉, 요 표현과 요 세 가지는 같은 얘기입니다. 이제 5개의 예시 문제를 풀어볼 텐데요. 자, 2차 방정식을 푸시오. 지금 연습하는 건 인수분해입니다. 첫 번째, 는 0. 자, 한쪽으로 다 이항했고요. 자, 요거 인수분해 어찌하지? 이거 XX, 요거 뭐지? 요 숫자가 없는데. 자, 이거 잘 보면 이게 만약에 안 된다면 공통인 인수로 묶는 형태일 겁니다. 잘 보면 x가 공통인 거죠. 여기는 x 더하기 x 빼버리면 남는 게 3. 얘랑 얘랑 곱해서 0. 따라서 얘가 0이거나 또는 얘가 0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자, 여기 는 0 나와 있는 거 확인하고요. 한쪽에 2차식을 인수분해할 생각을 합니다. x, x 여기는 뭐가 될까? 3, 4가 낫겠죠? 마이너스니까 둘 중 하나는 마이너스. 근데 여기 플러스니까 여기가 큰 쪽이 플러스, 이쪽이 마이너스일 겁니다. 중간 확인해 주고요. 자, 따라서 인수분해해 주면 x 빼기 3, x 플러스 4는 0인 거죠. 따라서 얘가 0이거나 또는 얘가 0입니다. 즉 x는 3이거나 또는 x는 마사가 되겠네요.
세 번째입니다. 요거 2차 방정식 맞네요. 그렇다면 얘 인수분해할 생각을 하는데요. 요것만 인수분해하는 게 아니라 요걸 이항해서 인수분해를 합니다. 왜냐하면 요것만 인수분해해버리면 는 3. 이상하죠. 두 개 곱해서 3 나오는 거 엄청 많습니다. 자, 이항해 줄게요. 빼기 3는 0. 이거는 기본적으로 2x와 3x로 쪼개보겠죠. 그다음 여기는 이 녀석은 1, 3밖에 없는데 적당히 해보면 여기가 3, 여기가 1이어야 하겠네요. 그리고 마이너스니까 둘 중 하나가 마이너스. 근데 여기가 플러스이니까 곱해서 큰 쪽이 플러스고 나머지가 마이너스일 겁니다. 자, 둘 중 하나 마이너스 체크했고 확인해 볼게요. 9x 마이너스 2x 중간 나오죠. 확인 끝. 따라서 왼쪽 편은 이렇게 쓰면 안 됩니다. 2x 더하기 3이라 적어야 되죠. 얘 곱해서 0이기 때문에 얘가 0이거나 또는 얘가 0입니다. 따라서 x는 마이너스 2분의 3이거나 또는 x는 뭐다? 반대부호 1인데 앞에 3으로 나누어 주어야 하는 거죠. 1차 방정식 풀이입니다. 네 번째입니다. 요거 많이 봤었는데 딱 보니까 합차 공식이네요. 얘가 3의 제곱이기 때문에 는 0, 즉 제곱의 안쪽에 있는 x와 3을 가지고 한 번은 더하고 한 번은 빼주죠. 자, 덩어리 덩어리는 0, 따라서 얘가 얘가 0입니다. X는 마 3이거나 또는 x는 뭐다? 3인 거죠. 5번입니다. 오, 벌써 이렇게 곱해져 있어. 고마워. 근데 한쪽이 0이 아니죠. 와, 이거 완전 잘못해버렸네. 자, 이런 경우는 이걸 다 전개시키고 얘를 이항해 주어야 합니다. 전개해 볼게요. X의 제곱, 마이너스 8x, 마지막은 플러스 7입니다. 얘를 이항해 주면 플러스 5가 되어서 는 0, 여기는 플러스 12가 되네요. 자, 요렇게 2차 방정식을 한쪽을 는 0으로 만든 후에 인수분해를 합니다. X, X 여기는 2, 6, 12가 되겠군요. 플러스니까 뿔뿔 또는 마마, 지금은 마마. 중간 확인해주고, 자, 요거 쓰려고 노력하십시오. 따라서 x는 뭐이거나 거나 또는 x는 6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인수분해가 되는 형태에 대한 2차 방정식 풀이를 해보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렇게 인수분해가 안 될 때 풀이하는 방식을 살펴보겠습니다.